내가 가격을 정한다 강남 부동산 대표 최인기 자유대 한민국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안성시 오산면, 쌍지리, 쌍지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정면적 1540, 곧면, 내가 죽고야 토지 이용 계획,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중로 3류에 붙어 있다. 법도구역입니다 내가 투자의 왕이다 복의 문을 열어라 내가 축복하리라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하다. 라 엉뚱한 모두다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사랑 믿음 소망 희망 꿈을 차곡차곡 쌓아두어라 저축을 하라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자신을 믿어라 나는 할수 있다 나는 투자의 왕이다 라고 자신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한다 그리고 신을 믿어라 저 또한 믿어주셔야 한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여러분이 가격을 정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가격을 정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하라. 바로 안성에 하라, 보산에 하라, 쌍지리에 투자를 하라. 저와 함께 가자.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만나자. 만나자.